맞아. 셋, 셋 떨어졌어.
안 갈게, 안 갈게. 일 층 제가 미사일 줄게요, 이거.
가도 돼, 영혁이 형.
나 깠어 이거.
예.
쓸게.
들린다, 이거.
막았어 막았어. 잠금.
어, 시간
다 들었다 뒤에.
먼저 줘, 먼저.
일 하나 더.
여러분 저 뭐 타야 돼요? 나도 모르겠어 이제 뭘 타야 될지.
저 맨 오른쪽.
공개 왔다.
번개막.
아 삥났다.
다리 깔게요. 다리.
하나 돌려놨어. 일단 팔 해줘 놓을게.
음.
오케이.
나 팔
하나 공개나?
꼴등 잴 수도 있어.
일등 빨았어요, 일등.
꼴등 잴 수도 있어.
공템 먼저 쏠게.
삼, 네, 형 먼저, 형 먼저.
일 등.
끝나면 일, 이 줄게.
저 이노 한번, 아, 먼저 사이렌.
사이렌 돌렸어.
오케이. 이노 쏠게요, 형.
있어.
음.
이노 미사일. 이노 뛰었어.
일 대일이야 일단.
형 이 등 돼요.
두 개 하나.
눌렀고.
오케이. 저 앞에 빨고 갈게. 빨았어.
예.
나도 빨았다.
얘 여기 턴 봤다.
천! 앞에 물 하나.
상천이야.
네.
짧아, 짧아.
잠 있어.
일 하나 줄게, 일단. 네.
처음부터 앞에 둘게, 난.
뒤에 못 와요?
네.
먼저 해.
나, 나, 갈 수 있어. 영혁이 형부터?
일만.
오케이.
아 사이렌 맞았다.
나부터.
천!
불러. 천 두 개야. 맞지마.
오케이. 이거 일 파 할래? 이미 할까?
일 천.
천!
하나 더 불러.
일미 쏴줄게. 대기.
우주 있어.
잠궈주세요.
우주 주세요, 우주 주세요.
안 갔어. 우주도 줬어.
천
일미
나 사이렌
있어.
이 파.
돌렸다.
빨렸어, 윤정현.
잘 땄어? 오케이.
네.
쏘리. 회복하는 거. 상천이야?
일미 주세요.
일미 줬어.
달아줄게.
오케이, 일미 돌아. 빨고 갔는데 미사일. 그냥 가봐. 뛰었어.
이겼어, 이겼죠?
졌는데?
졌는데?
졌어요? 나 피웠는데?
졌어. 하나 빠졌나?
아니야. 사고 난 거야.
서운한 거야.
나 미사일.
일반미 그거.
앞에 짤물, 지금.
응.
상천.
상천.
따인 달았어요, 저.
사이렌 주심 뒤에. 이노.
일 파 줄게.
저 파리 미사일.
응. 일 파 주고.
하나 죽여놨어. 상대 스캔했어요.
일 파 하나 더.
우주 하나 쌓을게.
응.
못 쐈다.
잠금총. 순이 안 돼.
팔이
꼴등 돼요.
우주도 안 맞아.
이거 왔어요.
앞에
잠금 있어.
일 주고.
일단 빨았어. 네.
안 맞아요.
저 사이렌 맞아, 황골.
사이렌 간다, 사이렌. 잠일미 할까?
내가, 내가.
상대 스캔.
뛰어났어. 일, 이 등 다.
예.
나 번개도 있어. 그리고 있어?
황골 사이렌 조심, 혹시.
대기해봐.
왔어요.
빨았어, 다섯 개.
형 줄게.
홍련 사이렌 조심.
돌 간다.
홍련 간다, 홍련 간다.
이 등 돌리고. 돌 보이나?
우주 하나 싸, 아니, 우주,
천!
빨리 하나 줬어요.
우주 좀 이따가 줄게.
우주, 우주.
지금,
하나는 대기.
하나, 어, 하나
있어요?
번개 싸봐.
돌아가는 줄 알았어. 공개 쌌어.
왔어요.
어, 가. 일미 주고.
사이렌 돌았다. 일 파 지원했어요.
천! 일 파까지. 뭐, 잠금천 바로.
우주 하나 더. 이어줄게. 우주 일단 맞아.
이미 씹혔다.
뜨지마, 제발. 아, 이거. 순위 안 돼.
사이렌 돌았어.
너 미사일 잘 쏘냐, 달다? 벽, 벽이나 뭐 그런 거? 잔미?
근데 쏠 수는 있는데.
차 좀만 바꿔보자, 달다야.
나 미사일 좋았어.
음,
리에지 하나 줬다.
음, 빨았어.
홍련 사이렌 조심.
일 파.
홍련 간다.
이노. 이노 지금 사이렌.
어, 혼자 뻘치지요.
나이스. 형, 아니, 먼저 줘, 달달.
일 파 하나 줄게요.
빨렸어?
네.
나야.
맞았어요.
됐어? 파리 줘, 너가.
줄게.
삼 등 미사일.
저 마, 마지막에 줄게.
상천이야.
상천이에요.
상천.
물된다.
하나 믿지.
나
물 맞고.
이미 주고.
먼저 미사일 줄게, 일 등.
오케이.
가봐, 거리야. 어.
힐파 주고. 빠 있다, 왼파.
하나예요.
왼바 있어, 왼바.
저 물 맞아.
알치지, 그거는.
아, 이거 못 피해.
어, 저 떨어졌다.
왜 떨어졌어?
일단, 나 가지 말까?
번개 줘야 돼, 번개 줘야 돼.
오케이, 줬어.
안 갈게, 그러면.
이노 띄우고.
상천이야.
상천.
템 볼게.
나 있어? 나 쓸게.
일 하나 먼저 주세요, 형.
줬어. 여기 아무나.
일미 있어.
하나 더 있어?
일미 줄게.
떴다.
뛰었어요, 엘미.
일 등 돌아. 번개 있어요.
뒤에 돌 돌렸어,
앞에 말이 깔렸어.
일 등 하나 더
봐봐.
해제했어.
줄게요, 미사일.
천 있어, 불러?
일 등 쉴드. 일 하나 더.
번개 줘도 돼요?
어.
일 파 들렸어.
줬어.
음, 천 있어, 불러?
템 한번 훔쳐볼게. 자무 있다, 저기.
뒤에 셋 맞아.
안 갈게요. 안 갈게, 안 갈게.
셋, 셋 떨어졌어.
일 등 제가 미사일 줄게요, 이거.
가도 돼, 영욱이 형.
나 깠어, 이거. 쓸게.
오케이.
들린다, 이거.
막았어, 막았어, 잠금.
어, 시간 좋다.
다 들었다, 뒤에.
먼저 줘, 먼저.
일 파 하나 더.
저 먼저 줄게요.
지금 주세요, 먼저. 먼저 주세요.
나 먼저. 일 파 주고.
상천이야.
상천.
끝나고 팔 하나 줄게.
앞에 붙을게.
어.
나야.
일미 못 주지.
일 등, 일 파 들렸다.
일미 주, 아, 나 갖고 있을게.
일 등 이제 뒤에 줄게. 빨린 거 없고.
돌렸어, 사이렌.
네, 저 돌아갈게요. 일 등 미사일 주고. 형,
나 몸빵 할게, 몸빵.
막아놨어.
일 등 이제 밖에 안
어, 몸빵만 해.
야, 쉴드 안 나와?
황미 대기해봐,
일 등 형 주세요.
어, 괜찮아.
황미 대기해봐.
네.
뛰었어. 이제
네.
저 잔미 떴어.
쏴도 돼, 뒤로.
남겼어요. 일 등 줄게, 일 등.
일미 쏠게요. 일미.
일 파.
일 등.
오케이. 일단 떴어. 이 파.
알겠다.
이 등도 드러났어.
멀어, 멀어. 같이 두 번 돌았어.
아프다, 아프다.
<laughs> 어,
최대한 몸빵 할게.
흰지 하나만
형 몸빵 해야 돼요.
몸빵만 해.
넣어주라.
네.
둘이 살짝 걸려.
파리 하나 더 바꿔도 되겠는데?
오케이.
그럴 때?
어, 쉴드 먹어야 돼, 쉴드.
있어.
무조건 쉴드.
네. 저도 맞지마?
천!
일 등 줘. 멀, 멀잖아.
네. 천.
해작해봐.
상천.
아, 우주 되게 많네.
못 넘어가?
일 파 주고.
넘어갔어요?
일미 주고.
나이스. 어, 너네가 미들 이렇게 버텨주면 홍련 탈만한데? 다른 팀이랑 물론 해봐야겠지만.
유에이지 줄게. 어.
음,
오케이.
나 꼴등 칠게, 꼴등.
앞에 버티고 있을게요.
음. 하나 돌아갔어. 물
홍련
아, 송,
의식해봐.
사이렌 조심, 뒤에.
송년 쌀이 있다.
나 돌았어.
일 등 떨어졌어, 혼자.
나이스.
저 우주 왼쪽으로 비킬게요.
어, 나 파리. 쉴드 깠다. 나 또 파리.
버티고 있을게, 천천히.
음.
홍련 사이렌, 아니야, 홍련 아니야.
파리 먼저 줘, 승민이.
네, 줄게요. 일 파. 저 중앙, 형.
이 파리 주고, 어. 들렸다. 일미 주고.
왔어, 왔어.
네, 저 일 미 줄게요, 이제.
일등 왔어.
순위 타봐. 거리하고 여기 미들.
빠 있다, 여기 중파.
중파 있다, 오른파, 약간.
나 번 있거든?
거의 떼주세요, 뒤에.
잠깐만. 아, 턴 있어, 턴 있어.
나 상천, 상천.
일미 주고.
일 파 먼저 줄게요.
끝나고 해줄까?
일 파.
잠깐만.
예, 주세요.
아직은.
상천 아니면?
아니, 아니야.
아, 아니야. 일 등 맞아. 일 미까지.
음.
파리 왔어요, 저.
일 등 알친 것 같아.
맞지 마, 승민이.
네.
삼 파 주고.
사이렌 막았어. 사이렌
돌렸어요, 형도.
네.
빼고 일 파. 일
일 등 돌려, 이 등
저 쉴드
파 하나 더.
돌려놨어.
얘 사이렌 있어.
없어요.
두 번 들었어.
사이렌 돌았다.
일단 그냥 갈게.
유에이지 조심.
거리 안 돼, 일 등. 자, 미사일.
뒤에 안 돼요.
템 봐줄게요.
이 대일이야, 살짝.
얘네 잠 있다. 몸빵 해줘야 돼. 저 잠파와.
음, 일 미 주고.
쉴드 했어요.
유에이지 미사일 주고.
파리.
어, 일 파 주고.
유에이지 떴어요.
뛰었어. 거리 안 돼.
네.
몸빵 해줘야 돼. 나 쉴드 없어.
어, 몸빵 중.
사이렌 돌았어. 앞에 알고 칠게.
물 간다. 아,
나이스.
나 저예요, 저. 하나 더.
저 지름길 건넜어. 몸빵 끝까지 해주세요.
둘 잘랐어.
사이렌 돌렸어. 아파.
같이 떨어져.
몸빵 계속 해줄게.
못 가요. 형 못 방해야 돼.
음.
아.
있어.
오케이.
천! 이거 끝났어.
저 우주만 돼.
사이렌 다 돌렸어.
번 하고.
어.
번 네 명 다 맞았어.
음.
나이스. 샷.
나이스. 일단은 매판 천천히 말하는 거 연습해. 계속. 지금부터.
미사일.
음.
이 파.
버티고 있을게.
딱 조심, 뒤에. 돌렸어요, 이름.
나 한 번 쬐어.
음, 거린 다 돼?
네.
우주 있다. 천,
뻑이다.
왼바 있어요.
뻑이야. 이 등 뻑, 이 등 뻑.
어.
아니, 여기까지 왔어요.
중바 있어, 왼바랑.
어.
왼바 지워졌다. 중바 조심.
경계 있고.
꼴등이에요,
가지 말까요?
반번이야?
네. 저 미사일 와.
반번 할까? 상천이야?
아, 저 안 보여요.
아이, 몰라. 상천 아니겠지. 너네 공템 안 타는데.
아니야, 상천 아니에요.
저 파리, 쌍미, 쓰리미. 이게 빼가야 돼.
저예요.
저 미사일.
아, 못
일미 주고.
우주 줄게.
돌렸다. 총알. 손이 왜 이래?
우주 줄게요.
음.
우주 맞아.
앞에 있어.
살았다.
네.
앞에 있어야 돼.
꼴등 팔해주고.
우주 아프게 줄게요.
우주 아프게 줘봐.
네, 지금.
버티기만 하면 다 가거든?
저 미사일.
있어.
번개 있고.
대기. 나 잠금 있고.
오케이, 잠번 우리.
나 일 등 깔아놓을게.
야, 일 등 빡게. 물 보이나?
안 보여요.
천!
꼴등 될 것 같아.
어. 그냥 일 파. 상천인지 계속 봐주라.
하나 떨궜어요. 안골 떨궜어요. 이 대 이.
상천 아니야. 저 미사일.
형이 돌릴 거지?
미리 한다. 어. 번개.
줬어요.
사이렌까지 한 번 더 돌렸어. 봐봐.
네 명 다 맞아.
나 미사일.
아파, 쟤. 얘 떨굴게, 일 등 그냥.
파리까지 왔다. 네. 파리 하나 더.
떨궜어, 봐봐.
일단.
걔 하나만 이겨봐. 뒤에 파리. 잠금천 바로.
발이 일미.
공개. 안녕?
아, 못 막았다.
나이스.
오.
어,
오, 나이스.
나이스.
이겼어?
영역이 나이스다, 이거.
이노 잠금팔 맞고, 사이렌 맞고, <laughs> 잠번 맞고, 씨. 할아버지 목소리 먹어, 이거. 됐다.
자.
와우.